향유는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가을꽃인데요. 식물체 전체에서 향기가 매우 강하게 나는 식물입니다. 산지의 숲 가장자리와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흔하게 자라는 한해살이 풀로 전체에서 진한 향기가 나죠. 그래서 우리말 이름도 향유라고 붙었죠. 줄기는 고추서며 가지가 많이 갈라집니다. 높이 삼십 내지 육십 센티미터이고요. 줄기 겉에는 흰 털이 빽빽하게 많이 납니다. 가지는 대생해서 갈라지는 게 보통이지요. 줄기에 난 흰 털은 밑을 향해서 난 구부러진 흰 털입니다. 잎은 줄기에 마주납니다. 잎자루는 길이 영 점 오 내지 이 센티미터로 위쪽에는 날개가 있습니다. 잎몸은 난형, 좁은 난형으로서 길이 삼 내지 십 센티미터, 너비 일 내지 육 센티미터입니다. 잎 가장자리에는 톱니가 나 있습니다. 꽃은 팔월부터 구월에 걸쳐 피는데 줄기와 가지 끝에서 이삭꽃차례를 이루어 핍니다. 꽃들은 이삭꽃차례의 한쪽으로 치우쳐 달리는데 매우 빽빽하게 붙어 있습니다. 꽃의 색깔은 보라색이죠. 꽃차례는 길이 오 내지 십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꽃받침은 다섯 갈래로 갈라집니다. 꽃뿌리, 즉 화관은 입술 모양입니다. 수술은 네 개인데 자줏빛 검은색입니다. 꽃을 싸고 있는 꽃싹의 잎은 독특하게 부채 모양입니다. 자줏빛이 돌기도 하는데 보통 녹색이죠. 우리나라 전역에 나며 동아시아, 유럽 등에 분포하는 식물입니다. 북아메리카에는 도입되어서 자라고 있습니다.
유사식물인 꽃향유에 비해서 꽃차례는 길이와 너비가 모두 작으며 꽃 색깔은 연하고 덜 화려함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전초를 약용하고 향료로도 이용합니다. 향유는 꿀풀과에 속하는 한해살이 풀로서 전체에서 짙은 향기가 나는 가을꽃입니다.